신인 허경영 이곳에 이르렀습니다. 대한민국 땅에 신인님 하나님이 임하시고 임하신 것을 감사드리며 내 모든 삶이 이곳에 임하고 이곳에 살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몸으로 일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기도가 세계 모든 민족들이 이곳에 와서 기도드릴 때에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땅에 기름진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로 마지막 삶을 이곳에서 더할 줄 알고 제가 체험하였습니다.
하늘궁 신인 허경.
그리고 이쪽 쳐다봐. 하늘궁 이곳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허경영 신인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뜻을 받들어 하늘의 일, 우리 나하는 모든 사람들, 자문스님, 조성자 목사님, 차혜경, 유정근, 도일 스님, 박수연 모두가 오게 하여 다 속한 시일 내에 이르게 사랑하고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온 세계의 인류와 대한민국의 온 국민이 허경영 신인님을 아련하고 우리가 마지막 목적을 백국명패와 축복과 대천사를 받는 일에 그 삶의 목적이 거기다 두기를 바랍니다. 생애의 목적이 하늘궁을 방문하는 허경영 신인님을 조속한 시일 내로 만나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게 영생의 길로 가는 이곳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이곳은 신인님의 비밀이 담겨 있는 곳, 저만 알 기운을, 에너지를 줍니다.
에너지.
이곳에 오셔서 방문하셔서 기도를 하실 때 속한 시일 내로 이루어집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과 대한민국 모든 한 분 한 분이 신인 허경영 신인님을 아련한 다음에 이곳에 와서 소원을 아뢰면은 모든 게 이루어지는데 신인 기운을 넣으셨습니다. 여기서 기도할 때 모든 것이 조속한 시일 내로 이루어집니다. 온 세상, 대한민국 모든 분들, 위정자들, 교육계, 정치의 모든 인원들은 모든 분들이 이곳에 오길 바랍니다. 모든 소원 이루어지길, 하늘의 뜻과 땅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 되는 역사가 하늘궁에서 이루어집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찍어. 여기.
그냥
어떻게? 백합 냄새, 초록색 냄새, 아주 좋은 냄새.
응, 응,
나는 냄새를 모르는데 기도한 다음에 다리 지금 세 번째 걷는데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나네.
예, 음,
꽃 냄새 같이. 왜? 초록색 냄새.
음,
이 나무에서 나는 것도 아니야. 냄새가 좋아.
음,
이제 없어졌어. 없어졌어. 이 냄새를 모르는데 옛날에 연구단지에서 피부과 의사 집에 갔을 때 기도를 한 자리에서 그렇게 냄새가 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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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쪽, 응, 응,
그래서 그 냄새보다는 그 냄새는 그냥 꽃 냄새였는데 지금 이거 초록 냄새, 연두색, 향기로운 냄새, 새싹 막 이렇게 맡는 냄새, 그러고 꽃 냄새,
응, 응, 어,
그러고 향기로워, 향기로워.
예. 지금 하늘궁 바위에서 저기 기도한 다음에,
기도한 다음, 기도 드린 다음에 신인님 아련하기 전에 하늘궁 바위에서 <laughs> 애곡을 넣으신 그 바위에서 기도를 한 다음에 내 모든 소원을 아뢰고 내 모든 지인들이 나와 같이 방문하고 나와 같이 신인님을 아련하기 위하여 소원을 빌고 우리 정현이, 세일이, 서연이, 우리 사위 브라질의 경제 대통령이 되도록 기도를 하고 발걸음을 끝나고 세 발자국 뛰고 나니까 아름다운 향기, 나 냄새를 모르거든요.
응, 응, 바위에, 예, 음,
아름다운 냄새가 나고 첫 번째 냄새는 그 초록 냄새, 초록 아주 새싹 냄새.
음.
두 번째는 꽃향기. 근데 한 3분 있다 사라졌어. 지나 이제 3분 있다 사라졌어. 이런 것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너무 좋으네.
처음 체험한 거예요?
처음 체험. 응, 처음 체험.
이렇게 무슨 향수 냄새는 아니고, 왜냐하면 사람이 만드는 그런 냄새, 인조의 향수가 아니라
음, 음.
아주 초록 냄새. 어떤 막
백합.
아니야, 백합이 아니라 그냥 향, 은은한 거, 은은한 거, 초록 냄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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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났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다면은 연두색 보리싹이나 무슨 새싹 나오는 그런 냄새. 이제 그만해.